자, 반갑습니다. 포드인입니다. 오늘 해볼 게임 Francisca. 게임 총 시간은 오 분이고요. 한 날당. 그렇게 해서 차근차근 깨면 되는 게임입니다. 이 게임은 귀신과 술래잡기 하는 그런 게임 되겠습니다. 그 술래잡기에 쓰이는 도구는 바로 카메라. 이 카메라가 쓰인다는 점. 이 카메라로 귀신이 어디 어디에 있나 확인할 수 있는 그런 용도입니다. 여기 하나 두고요. 이렇게 되면 지금 거실 쪽에 카메라가 하나 설치된 거예요. 총 네 개의 카메라가 있고요. 여기에 하나 뒀으니까 여기에 요쯤에 살짝이 어때? 괜찮나? 괜찮네요. 좋았죠? 아니야, 제가 여기에 숨을 거예요. 이 병, 벽장 속에 벽장 속에 있어야 하니까 얘를 조금만 더 돌리자. 이 정도? 오케이. 그런데 왜 내가 안 보일까? 희대 고민, 희대 의문이죠. 이 층, 이 층 불을 켜고 뭐야? 아, 오케이 오케이. 이 층이에요 이게. 여기쯤에 두도록 하겠습니다. 좋네요. 카메라 하나 더 있었나? 아, 더 있네요. 하나는 이 방에 두도록 하자. 아니야 아니야, 여기에 두는 게 좋을까? 그럼 여기에 둘게요. 제 생각에는 귀신은 이 층에 자주 올라가지 않을 것 같아서 일 층에 여러 개를 두는 게 좋을 것 같네요. 됐군요. 이 게임을 시작하기 위해선 이 선물 상자를 열면은 게임이 시작됩니다. 가자 가자 가자. 게임 시작되었어. 게임 시작되었어.
어, 어디야? 와, 벌써 왔어, 벌써 왔어. 지금 일 층에 있어요. 우클릭을 눌러서 얘가 자주 눈을 감아줘야 돼. 뭐 긴장을 푼다는 요소인지 모르겠는데 얘 지금 이 층에 있습니다. 이게 제 방이에요. 제 방에는 없고요. 어, 여기 있어. 지금 일 층 거실에 있어. 일단 제 방에는 없습니다. 안전하군요. 거실 화장실 앞인데 이거. 오, 뭔 소리야? 아, 제 주인은 아니에요. 근데 어, 뭐야? 잠깐만 기다려봐. 어, 일단 거실에 있습니다. 거실에 있어요. 어디야? 오케이, 거실이. 아, 공포지수 너무 올라갔어. 어디니? 내 방 아니지? 오, 긴장돼. 내 방만 보자. 거실에 있죠? 이 층엔 잘 가지 않는 것 같군요. 하... 어, 내 방이야, 내 방이야. 내 방이야. 어, 나가, 나가. 문 열었어. 공포지수 올라간다. 네, 빨리빨리 눈 감아줍시다. 빨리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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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빨리. 없죠? 빨리. 빠르게, 빠르게, 빠르게. 눈 감아, 감아. 마음의 안정을 찾으라고, 친구. 거실에 있죠? 첫날이라서 이건 금방 깹니다. 이 층에 있나 보네. 뭔 소리? 아, 아, 가렴. 친구야, 가렴. 그래, 잘 갔어. 얘 어디 있지? 어, 잠깐만, 기다려봐. 잘못 봤나? 들어오는 거 아니겠지? 일단 눈 감아, 눈 감아. 내 방에 있을 때 정말 신중해야 돼. 괜히 눈 감았다가 애먹는 수가 있어. 어, 첫날부터 왜 이렇게 어렵죠?
오, 좋아, 이 틈이다. 많이 감아두도록 합시다. 눈엔 수분이 최고야. 없어, 없어. 뭐 하자고 이런 게임을 하는 거지? 거실에 있군요. 제 방에는 들어오려나? 눈 감아, 눈 감아. 항상 조심해야 돼. 어? 어디야? 맞은편 방이에요. 눈 감아야지. 안 보여. 거실이야. 어디니? 어디니? 없어요. 일단 제 방에 없으므로 아, 첫 번째 날 판 간단하게 깨겠군. 이 게임이 어려워 보여도 굉장히 쉽습니다. 안 나오죠? 안 나와. 어! 이거 함부로 깰 게 아니네. 이 층에 숨는 게 좋을 것 같아. 어? 이쪽이지? 아, 이쪽이었어. 이쪽이야. 음. 준비됐나? 뛰어. 뛰어, 뛰어, 뛰어! 아, 문 닫을걸. 뛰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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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뛰어. 좋았죠? 어, 일 층 방이에요. 와, 아까보다 엄청 어려운데? 보셨습니까? 이 친구가 일 층 방을 벌써 열었어요. 제가 분명 거기 가 있었다면 죽었겠죠? 와, 일단 일 층을 서성이고 있습니다. 하, 긴장되는 순간이군요. 내 방이 어디 있지? 이거네요. 이게 제 장롱이고 일 층을 서성이고 있습니다. 오, 어려운 거 봐. 일 층이에요. 아, 진작 일 층 할걸. 괜히. 안 오겠지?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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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일 층이에요.
자, 릴렉스. 오케이. 공포지수 조금 내려갔습니다. 아까보다 훨씬 편해졌어. 대신 난이도가 올라간 듯한 에이아이 난이도가 조금 올라간 것 같아요. 역시 위치가 중요하다는 거겠지? 어, 나갔어. 나갔어! 좋았어. 귀신이 가출했군요. 가소로운 녀석. 첫날은 깨겠는데? 이게 게임마다 다른가요? 아까 어, 잠깐만. 아, 맞다. 복도. 아, 그래. 나 이 층 복도를 안 했네. 아, 괜찮아, 괜찮아. 복도 안 해도 할 수 있습니다. 첫날이에요. 괜찮습니다. 여기 들어오는 한이 있더라도. 얘 밖에 나갔는데? 없는데요? 에이, 뭐야, 쉽네. 안 들어오죠? 이 층에 절대 안 옵니다. 집을 나갔어요. 이번 판 아주 쉽게 끝날 것 같군요. 둘째 날 어떻게, 어, 들어왔어. 스퍼, 스퍼, 핫, 스퍼, 핫, 스퍼, 핫, 스퍼, 핫. 이게 제 방입니다. 제 방이에요. <clears throat> 항상 내 방을 주시해야 돼. 일 층이야. 얘가 이 층 올라간데도 아주 시간이 조금 걸려요. 그러니 요 그 사이에 어, 괜찮네요. 일 층이에요. 이 층에 올라올 일은 없죠. 어, 뭔 소리야, 뭔 소리야, 뭔 소리야, 뭔 소리야, 뭔 소리야. 내 방 아니지? 좋았어. One day는 쉽게 깹니다. 아, 여유로운 거 봐. 여유롭죠? 아주 좋아요. 아이, 또 집 나갔네. 이 층에 있나? 설마. 아니야. 이 층 복도를 카메라를 설치 안 해서 혹시 모릅니다. 항상 주시고요. 어, 없는데? 집 나갔나?
내 방만 좋으면 돼. 그거면 돼. 삼십사 초 남았습니다. 어. 귀신 별거 아니네. 이 층에 절대 안 와요. 문 한 번 열리지 않았고. 아이고, 게임이 끝나버렸네. 아이고, 아이고, 수고하셨습니다.